결국 사명 감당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으로부터 출발하고 그 부르시는 과정 중에서 성령 충만은 내가 할 몫이다. 엘리야를 통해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 대신에 선지자로 삼으라라는 부르심은 엘리사가 선지자가 되고 싶습니다 해서 자기가 선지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선택하시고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 겁니다. 먼저 하나님이 먼저예요. 그러나 우리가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직분을 감당하고 지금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령께서 각 뜻대로 각 사람에게 지금 은사를 주셨는데 그 은사를 활용해야 돼요. 그 은사를 묻어주면 책망을 받겠죠. 반드시 활용하셔야 돼요. 구원의 은혜가 큰 것만큼, 예수님의 목숨값으로 죄 용서를 받은 것만큼 책임을 요구하세요. 책임을. 예수님 닮으라. 첫째. 두 번째, 일하라. 충성하라. 부르신 소명과 사명, 은사를 반드시 활용하셔야 돼요. 묻어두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은사를 활용하는 방법이 뭐냐 이렇게 말을 하면 많은 사람들은 기술입니다. 경험입니다. 아니면은 지혜입니다. 지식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근데 교회에서는 반대예요. 너의 힘으로 안 돼. 너의 지혜로도 안 돼. 지혜는 고마운 일이고 건강도 고맙지만 통제가 돼야 돼. 통제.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령님과 말씀 앞에 통제되어 이끌리지 않는 모든 지식은 교만해집니다. 건강, 시간, 성령에 의해서 감동받고 성령의 지도를 따르고 성령의 인도가 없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자기 일이 돼요. 자기 일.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지금 교회를 받들고 섬길 때도 우리가 성경에서 비근한 예를 보면 가룟 유다도 있고 또 12제자 가운데 여러 제자들이 있고 또 사울과 다윗 같은 이도 있고 데마 같은 이도 있고 누가 같은 이도 있고 마가 같은 사람도 있고 수많은 인생들의 기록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실패한 사람도 있고 성공한 사람도 있고. 차이가 뭘까? 차이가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건강이 없어서, 경험이 없어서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을 공급받지를 못하기 때문에 성령과 사귀어 살고 성령의 음성 듣고 성령의 감동에 민감해서 성령께 이끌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의 신앙은 굉장히 액티브합니다. 활동적이에요. 자, 성격은 좀 차분해도 왜 활동적이냐? 성령께서는 각 사람의 성격에 맞게끔 일을 하시는데, 성격에 맞게끔. 불같은 사람은 불같이 사용하시고 조용한 사람은 조용하게 사용하세요. 하나님께서. 설교도 그렇게 해요. 설교도 다 조용기 목사님 같이는 못합니다. 다 달라요. 은사가 다 달라. 성품이 다 달라. 그런데도 하나님이 부르신 겁니다. 중요한 것은 성령께 붙잡혀 있는가 하는 거예요. 성령께. 이걸 놓고 또 고민하셔야 돼요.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자꾸 성령에 이끌려야 돼요. 성령은 죄 짓는 일에 우리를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자신과 싸우게 만드십니다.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을 언제나 싸워요. 기름과 물 같아요. 영적 싸움을 도전하십니다. 이기라고, 돕겠다고, 위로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그래서 엘리사는 그걸 너무나 똑똑히 본 거예요. 엘리야의 능력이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엘리야가 저런 일들을 능력 있게 행하는 것 보니까 은사가 출중한가, 똑똑한가, 나이가 들었는가, 아니면 경험이 있는가, 돈이 많은가. 가만히 보니까 엘리야를 보니까 성정이 똑같아. 엘리야나 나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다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연단받으면서 기도하고 그릿 시내가에서 3년 반 동안 연단받고 훈련받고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갈멜산에서 승리하고 또 영적 침체가 와서 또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여주세요, 죽여주세요. 천사를 보내서 두 번이나 먹게 하고 쉬게 하고 그 다음에 호렙산으로 가게끔 만듭니다. 왜 호렙산입니까? 모세를 만났던 그곳에 서 있어 보라는 거예요. 한번 환경을 광야에서 맴돌고 도망만 가지 말고, 지금 이세벨을 떠나서 저 멀리 광야로 도망만 가지 말고 모세를 불렀던 그 자리로 가보라 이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요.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가 기거했던 굴, 40일 동안 기도했던 그 굴, 그 굴에서 주님이 만나 주십니다. 엘리야를. 그리고 사명을 받고 난 후에 그는 신비하게도 겉옷을 들고 요단강을 치니까 요단강이 직직직 갈라져 가지고 걸어가요.
기적이 일어난 거죠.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성령의 능력이었던 겁니다. 그런 모습을 엘리사는 보고 있었습니다. 보고 있었으니까 당연히 마음속에 뭐가 생겼을까요? 사모함이 생긴 거예요. 사모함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한 사람도 씁니다. 못 배운 사람도 씁니다. 또 질병이 있는 사람도 쓰십니다. 가문이 안 좋은 사람도 쓰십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한 하지 않는 사람은 쓰실 수가 없어요. 그 생각과 마음이 자꾸 성령님께 가 있어야 돼요. 사도행전에 일어나는 모든 사도들을 보십시오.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선가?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않습니다. 자꾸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구하고 성령께 묻고 기도하고, 이런 과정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거죠. 안 될 것 같은데 되고, 되는데 막아. 그러면 그것이 불행했다 이거예요. 그 길로 내가 원하는 길로 갔으면 하나님 막았으니까 망정이지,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할 뻔했는가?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 분입니다. 다 알아요, 다 알아. 하나님의 뜻이 뭔지, 하나님의 원하심이 뭔지, 어디가 불행한지, 어느 곳을 걸어가야 하는지. 성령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알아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의 자리에 들어갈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주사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의지를 들여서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충만, 영감의 갑절을 주시기를 위해서 부지런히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그걸 놓고 여러분이 끝에 안 넘어지려면. 저는 교회를 보면서 많은 사람 봤습니다. 많은 주의 종들 봤습니다. 많은 장로님들을 봤습니다. 이런 말 자주 합니다. 아, 장로가 아닐 때는 괜찮더니 장로가 되고 나서 달라졌다는 거예요. 이런 소리들을 많이 듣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게 다반사야. 소위 말해서 다반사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노회에서 이걸 안 할 때는, 직분을 안 맡을 때는 겸손하더니 뭐 하더니 하고 나니까 아주 사람이 이상하다고 변해버렸다고 그런 말을 들어요. 그러면 그 직분 맡기 전에는 딴 사람이고 맡고 난 후에는 딴 사람입니까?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사람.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나의 영혼을 다스리시고 내 지혜를 주사 나로 하여금 성령의 지혜로 일하게 하시고, 봉사할 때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고, 그러니까 기도 없이는 안 돼. 기도 없이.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래요. 장로님들의 은사는 막 기능이 아닙니다. 기능이.
다스리는 은사예요. 다스리는 거. 다스려야 돼요. 가르쳐야 되고 다스려야 돼. 그럼 뭘로 다스리려고요? 하나님의 지혜, 말씀으로, 본을 보이면서 성령의 은혜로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근데 기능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기능으로 절대로 섬기는 자리에 못 서요. 하나 예를 들어보는 거예요, 지금. 근데 성령님이 오시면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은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은 지혜의 영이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이. 그러니까 자꾸 말씀에, 기도에, 지혜에, 그리고 나의 마음을 다스리시면서 성령께서 때로는 회개시키시고, 때로는 깨닫게 하시고, 때로는 힘을 주시고, 때로는 은혜 주시고, 때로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데 전혀 성령께 대해서는 캄캄해. 누구처럼? 아볼로처럼. 사도행전 18장에 나오는 아볼로처럼 세례 요한의 세례를 아는데 성령 세례를 몰라. 그러니까 누가 가르쳐 줍니까? 평신도들이 가르쳐 줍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가르쳐 줘요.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성령 충만과 성령의 역사를 어디서 배웠습니까? 사도 바울. 사도 바울로부터. 그래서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물어보니까 깜깜한 거예요, 아볼로가. 뭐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인데 제자들의 극적인 변화의 그 분기점이 놀랍게도 예수님이 아니었고 성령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불변해요, 지금도. 지금도 동일해요. 그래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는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승리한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살아난다. 성령으로 역사해야 끝까지 하나님이 붙들어서 사용하신다. 성령의 역사가 식어지니까 침체가 와요. 성령의 역사는 환경을 이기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성공하고 난 후에, 갈멜산 꼭대기에서 성공하고 난 후에 어디에 주목합니까? 성공 후에가 문제예요. 제가 판단키로 기근이 있을 때는 뭘 합니까? 그릿 시내가에서 하나님밖에 답이 없으니까 기도하죠. 묵상하고 하나님, 하나님 기대하죠. 갈멜산에서 승리해가지고 850명 목을 다 쳐버렸어. 그러니까 백성들도 두려워하고 이세벨도 아합도 벌벌 떱니다. 오메, 하나님, 하나님 하고. 하나님의 능력이지 자기 능력입니까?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지 자기 능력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런데 뭘 보느냐? 성공 후에 이세벨의 그 말 한마디. 너를 죽이기 전까지는 나는 절대로 잠도 안 자고 나는 반드시 너를 죽인다. 이 말에 마음이 무너져요.
선지자 다 잡아 죽였거든. 이 지구상에서 자기 그 안에서 자기만 딱 남아있고, 자기만. 자기가 볼 때 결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7,000명 남겨두셨어요. 7,000명. 그리고 엘리야에게 이제 엘리사는 두 분 이제 갑절의 영감을 이제 받았습니다만은 엘리사 이야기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은 언제나 충만했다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계속적으로 해야 돼요. 반복적으로 돼야 돼요. 날마다 돼야 돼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동차 기름이 없으면 못 가는 거 똑같아. 못 가. 멀리 못 가. 멀리. 기름이 절반만큼 있어 절반만큼 가는 겁니다. 아무리 벤츠고 뭐고 해도 기름이 절반이면 절반 가는 거예요. 절반. 그러나 포니를 타고 다녀도 기름이 만땅이면은 만땅만큼 가는 거예요. 우리의 사역의 성공, 신앙의 성공은 성령님의 역사에 달려있다. 성령으로 충만을 경험하시고 사모하시기를 바라는데, 이 성령은 순종할 때 일어납니다. 자꾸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하면 순종하는 거예요. 기도하라 하면 기도하는 거고, 말씀으로 이렇게 말하면 아멘 하는 거예요. 이게 성령께 민감한 겁니다. 하나님, 내 감정 그거 아니에요. 나 형편과 처지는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에요. 조금 이따 할게요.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힘들고 어려워도 순종을 배워나가야 돼요. 자꾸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면 양당 안에 회개하든지 순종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나야 우리 속에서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올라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자, 이런 성령의 역사는 어떠할 때 일어나느냐 하면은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 간절한 열망 속에서 일어납니다. 자, 왕하 2장 9절 한번, 예, 2장 9절 한번 보십시다. 시작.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너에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 나에 있게 하소서. 이 말의 배경이 뭐냐면 영감의 갑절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그 당시 히브리어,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히브리 사람들의 영감의 갑절은 장자권의 축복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아버지 가문을 내가 물려받게 해주십시오. 그 말하고 똑같고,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당신의 사역을 물려받기를 원하나이다. 당신의 사역을 물려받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런데도 엘리사는 사역을 감당할 때 빠진 것이 하나 있다는 걸 자기가 깨달은 겁니다. 뭘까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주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 주세요. 그 말이에요, 그 말. 그러니까 무슨 성령 충만해가지고 막 내가 능력이 있다, 무슨 내가 뭐 병을 고친다, 막 이런 건 아니다, 이거. 사람들은 막 불러 모아서 막 기적이 일어나니까 왔는데 가만히 보니까 성령을 빙자해서 성령을 빙자해 자기의 영광을 받아버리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은 복음 전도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의 권능은 뭐하라고 주시는 권능이냐? 복음 증거하라, 생명을 살리라, 교회를 받들고 섬기라. 고린도전서 12장 14장 은사장과 은사활용장, 각 사람에게 성령께서 은사를 주세요. 일하라고, 교회 세우라고, 덕을 세우고 형제 살리라고. 그러니까 이 사명을 성령 충만 받으려면 주의 일을 위해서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주세요. 반드시. 반드시. 성령께서 반드시 주세요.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할 마음도 주시고, 할 마음도. 내 마음에서 아무리 사람이 뭔 말을 해도 자기가 하기 싫으면 안 돼, 안 돼요. 하기 싫은데? 하기 싫어. 하나님의 말씀해봤자 내가 막 하기 싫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을 성령께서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 성령의 기름 부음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역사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힘과 내 결심은 약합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도와주사 주의 일 감당케 하옵소서. 왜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하려고 하는데 성령의 충만을 안 줘요? 왜 물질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물질을 안 줍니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겠다는데. 주의 일을 갈망하고 주의 일을 열망하고 주님의 부흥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내가 받들고 섬기는 내 물질도 내 몸도 내 시간도 내 자녀도 내 가정도 주의 몸된 교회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갈망할 때 그 기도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합당한 기도요. 솔로몬이 했던 기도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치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 주세요. 그 기도하고 다를 바가 뭐 있습니까? 똑같은 기도죠. 하나님의 영광에 주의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면 안 됩니다. 줘보세요. 제가 할게요. 안 돼요. 이런 자세 가지고는.
내가 주님 앞에 헌신하고 부르심이 분명하잖아요. 직분으로의 부르심이 분명하고 사명과 은사로서의 부르심이 너무 분명하잖아요. 부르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주의 손에 딱 붙들려 제단뿔에 매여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면 주께서 우리와 함께 멍에를 함께 메어주시기 때문에 그 멍에가 가벼워지기 시작해요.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기쁨이 있습니다. 힘이 생깁니다. 마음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성령의 기쁨이 그대로 전달돼요. 몸은 좀 피곤해요. 물질의 손해는 있어요. 신경도 써야 돼. 마음도 써야 돼. 그러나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살리는 일, 성령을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일들을 했더니 기적이 일어납니다. 일어나고 세워지고 부흥이 되고 변화가 있고 역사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구나. 하나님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지금 성령님이 역사하시는구나. 결국 사명 감당하고자 합니다 하니까 그 소리를 들으셨던 분이 있습니다. 엘리야 이외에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있었던 능력의 갑절을 엘리사에게 줍니다. 똑같이 요단강 바라보면서 엘리야의 겉옷을 주워들었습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벗어불고 회오리 바람으로 불병구 불말 타고 천국 가버렸으니까 떨어져 있어. 그 겉옷을 딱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외치느냐? 엘리야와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그러면서 뭐 성경에 보니까 뭐 불병구, 엘리야와 불병구 불말이요 하면서 막 이렇게 외치죠. 정확한 건 내가 지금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그리고 외치면서 요단강을 딱 치니까 요단강이 어떻게 갈라진다고 합니까? 똑바로 갈라졌습니까? 지그재그로 갈라졌습니까? <laughs> 지그재그로 이리저리 갈라져. 그러니까 이것은 뭘 말합니까? 불가능이 가능한 거잖아요. 이게 물이 갈라지면 쫙 갈라져야지. 이리저리 갈라지잖아요. 이리저리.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강력했으면 그러한 역사 가운데 쓰임을 받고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엘리사는 북이스라엘의 그 악한 왕들 틈바구니 속에서 또 아람 군대의 전쟁에 휘말려 가지고 쳐들어올 때도 엘리사는 성령의 영감의 갑절의 능력으로 승리를 합니다. 끝까지 승리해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십니다. 문둥병자도 고칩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나요. 수도 없는 기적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의 오후 예배 참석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길을 걸어갈 때 평생 우리 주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사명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여기서 사명 없는 사람 한 사람 없어요.
성령으로 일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바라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갈망하고 언제나 성령님을 앞세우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성령님이 도와주시기를, 성령님이 형제의 마음도 열어주시기를. 안 된다, 못한다, 니는 왜 그래 그러지 말고 그 상대방의 마음을 성령께서 열어주시기를. 늘 성령을 의지할 때 저와 여러분 기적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 가운데 성령의 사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